여러분, 진짜 큰일 났습니다. 드디어 리플 XRP의 진짜 가치가 폭발하는 우리가 그토록 기다려왔던 거대한 서막이 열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해외 송금을 위한 코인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영상 보시고 생각이 180도 바뀌실 겁니다. 지금 리플은요, 과거의 모습은 완전히 벗어던지고 글로벌 금융시장의 심장을 겨누는 거대한 포식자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왜 다른 모든 자산을 제쳐두고 리플, 이 XRP의 모든 것을 집중해야 하는지 그 명확한 이유를 오늘 제가 하나도 빠짐없이 아주 집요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 신호탄이 바로 서울에서 터집니다. 오는 2025년 9월 21일 코엑스 오디토리움에서 XRP 서울 2025라는 엄청난 행사가 열리는데요. 이건 그냥 개발자들 모여서 기술 이야기하는 그런 meetup 수준이 아닙니다. 이건 철저하게 우리 같은 투자자들을 위한 행사라는 거죠. 주최 측인 카탈라이즈 리서치가 작정하고 판을 깔았는데요. 리플랩스의 핵심 임원들은 물론이고 국내외 유수의 금융기관, 투자사들이 총출동해서 앞으로 리플이 어떻게 돈을 벌고 XRP의 가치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그 투자 관점의 모든 것을 낱낱이 공개하는 자리가 될 겁니다. 바로 한국, 이 서울에서 그 거대한 신호탄이 쏘아 올려진다는 사실 절대 가볍게 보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지금 리플이 도대체 무슨 일을 벌이고 있느냐? 과거에 우리가 알던 리플은 이제 잊으셔야 합니다. 국제송금 솔루션? 맞죠? 하지만 그건 리플이라는 거대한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지금 리플의 진짜 목표는 바로 토큰의 생애주기 전체를 장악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의 토큰이 세상에 나와서 발행, 안전하게 보관되고 층 관리, 최종적으로 사용되는 결제, 이 모든 과정을 리플이 다 먹겠다는 야심입니다. 자체 mainnet인 XRP 레저를 통해 누구나 쉽게 토큰을 발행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고요. 최근에는 스탠다드 커스터디 같은 수탁 기업을 인수하면서 토큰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능력까지 확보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제 회사를 인수하면서 토큰이 실제 세상에서 결제될 수 있는 길까지 완벽하게 열어버렸습니다. 이건 마치 애플이 아이폰이라는 하드웨어를 만들고 iOS라는 운영체제를 깔고 앱스토어라는 생태계를 장악한 것과 똑같은 전략입니다. 금융 인프라 전체를 수직 계열화해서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거대한 제국을 건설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리플의 사업 영역은 이제 상상 이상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단순 송금을 넘어서 모든 종류의 payment, 즉 결제 시장에 깊숙이 침투하고 있고요. 부동산, 미술품, 채권 같은 현실 세계의 모든 자산을 토큰화하는 RWA 시장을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은행 없는 금융 시스템, 바로 DeFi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가 되기 위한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 세 가지 거대한 축을 중심으로 리플은 더 이상 암호화폐 기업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시장의 룰을 새로 쓰는 게임 체인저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비전을 현실로 만들어줄 리플의 비밀 병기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바로 리플이 발행하는 스테이블 코인 RLUSD입니다. 성장세가 정말 무서운데요. 불과 올해 초와 비교해서 시가총액이 무려 10배나 상승하면서 7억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1조 원에 육박하는 수준까지 커졌습니다. 정말 미친 성장세죠? RLUSD는 이더리움 체인과 XRP 레저 두 곳에서 발행되는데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전체 사용량의 90%가 압도적인 비중이 바로 XRP 레저 위에서 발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RLUSD가 많이 쓰이면 쓰일수록 리플의 mainnet인 XRP 레저가 활성화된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네트워크에 더 많은 거래가 기록되고 on-chain 지표가 상승하게 되죠. 이건 마치 고속도로에 차가 많아지는 것과 같습니다. 고속도로가 활성화될수록 그 도로의 가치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XRP 레저의 가치가 올라가면 그 네트워크의 native 토큰인 XRP의 가치 역시 따라서 올라가는 강력한 시너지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특히 RLUSD는 처음부터 철저하게 규제를 준수하고 준비금을 투명하게 공개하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신뢰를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다른 스테이블 코인들이 규제 문제로 휘청거릴 때 RLUSD는 오히려 그 기회를 발판 삼아 기관들의 막대한 자금을 빨아들이는 거대한 블랙홀이 될 거라는 거죠. 지금 미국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명확한 규제 법안이 통과되기 직전입니다. 이 법안의 핵심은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이 반드시 100% 완전한 담보를 갖추고 규제 당국으로부터 정기적인 감사를 받아야 한다는 건데요. 많은 기업들이 이제서야 부랴부랴 준비하고 있지만 리플은 어땠을까요? 맞습니다. RLUSD를 처음 출시할 때부터 이 모든 규제 기준을 완벽하게 충족하도록 설계했습니다. 다가오는 규제의 파도는 다른 경쟁자들에게는 재앙이지만 리플에게는 오히려 날개를 달아주는 엄청난 기회가 된다는 겁니다. 규제가 명확해지는 순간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기관들의 돈다발은 어디로 향할까요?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바로 LRUSD 그리고 리플입니다. 기관들이 리플을 선택하는 이유는 또 있습니다. 바로 XRP 레저의 압도적인 보안성 때문인데요. 대부분의 블록체인들은 smart contract라는 기능 위에서 작동합니다. 기능이 다양한 만큼 구조가 복잡해서 해킹 공격에 취약할 수밖에 없죠. 수많은 해킹 사건들이 바로 이 smart contract의 취약점을 파고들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XRP 레저는 구조적으로 smart contract가 없습니다. 이건 마치 문고리가 아예 없는 철벽 금고와 같은 거죠. 해커들이 공격할 지점 자체를 원천적으로 차단해 버렸기 때문에 보안에 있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수조 원의 돈을 굴리는 기관 투자자들 입장에서 이보다 더 매력적인 조건이 있을까요? 그렇다고 해서 기능이 부족한 것도 아닙니다. XRP 레저는 솔리디티 같은 어려운 개발 언어 대신에 전 세계 개발자들이 가장 널리 쓰는 자바스크립트나 파이썬 같은 범용 언어를 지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금융 서비스에 필요한 복잡한 기능들을 미리 만들어서 function 단위로 제공하는데요. 이건 마치 개발자들에게 잘 만들어진 레고 블록 세트를 쥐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개발자들은 어려운 기술을 처음부터 공부할 필요 없이 이 레고 블록들을 가져다가 조립만 하면 아주 쉽고 빠르게 원하는 금융 서비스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진입 장벽이 낮으니 더 많은 개발자들이 몰려들고 생태계는 폭발적으로 확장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올해부터 나타나고 있습니다. XRP 레저 위에서 수많은 DeFi 서비스들이 마치 약속이나 한 듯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이 모습을 보면서 마치 2017년 DeFi라는 개념이 처음 태동하던 이더리움의 초기 모습을 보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엄청난 폭발력을 가진 잠재력이 이제 막 깨어나고 있다는 거죠. 이더리움보다 훨씬 저렴한 수수료와 빠른 속도를 무기로 XRP 레저의 DeFi 생태계는 차세대 DeFi 혁명을 이끄는 중심지가 될 잠재력이 충분합니다. DeFi와 함께 리플이 사활을 걸고 있는 또 다른 분야가 바로 RWA, 실물자산 토큰화입니다. 현실 세계의 모든 가치 있는 자산을 블록체인 위로 옮겨와 24시간 거래되게 만드는 이 거대한 시장을 리플이 선점하겠다는 건데요. 여기에도 XRP 레저의 숨겨진 기능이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XRP 레저 안에는 이미 탈중앙화 거래소 DEX 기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XRP 레저 위에서는 미국 국채나 금 같은 실물 자산들이 토큰화되어 거래되는 사례들이 이미 포착되고 있습니다. 금융의 미래가 바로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5년 리플과 XRP의 미래를 바꿀 가장 결정적인 사건은 무엇일까요? 많은 전문가들이 바로 XRP 현물 ETF의 등장을 꼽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그랬던 것처럼 현물 ETF가 승인된다는 것은 XRP가 월스트리트의 거대 기관들로부터 자산이자 상품으로 공식적인 인정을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상상도 할 수 없는 규모의 기관 자금이 합법적으로 HRX에 들어올 수 있는 고속도로가 열리는 거죠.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가 이제 다음은 XRP다 라고 말하는 날이 정말 머지않았다는 겁니다. 이것이야말로 XRP 가격을 지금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수준으로 끌어올릴 가장 강력한 트리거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런 흐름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일본의 거대 금융그룹 SBI 홀딩스, 게임 회사 구미, 에너지 회사 비보파워 같은 수많은 기업들이 DAT 전략이라는 것을 통해 XRP를 자사 포트폴리오에 편입시키고 있습니다. DAT, 즉 디지털 자산 재무 전략은요, 기업이 보유한 현금을 그냥 두는 게 아니라 XRP 같은 유망한 디지털 자산으로 전환해서 기업의 가치 자체를 끌어올리는 전략입니다. 이건 XRP가 더 이상 개인 투자자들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기업들의 대차대조표에 당당히 이름을 올리는 핵심 자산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직도 SEC와의 소송 문제를 걱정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 전쟁은 사실상 작년에 끝났습니다. 리플이 사실상 승소하면서 증권성 리스크는 대부분 해소됐죠. 게다가 트럼프 행정부의 등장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친암호화폐적인 인사들이 SEC를 장악할 확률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SEC가 다시 리플을 건드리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모든 족쇄가 풀린 지금 XRP 현물 ETF 승인은 더 이상 가능성의 문제가 아니라 시기의 문제일 뿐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투자자들은 앞으로 무엇을 봐야 할까요? 제가 오늘 딱 두 가지 핵심 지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거래소에 보관된 XRP의 보유량입니다. 이 수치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데요. 이건 장기 투자자들이 XRP를 사서 개인 지갑으로 옮기고 시장에 팔 생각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잠재적인 매도 압력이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죠. 둘째, 앞서 말씀드린 LLUSD의 사용성입니다. 시가총액이 얼마나 늘어나는지, transaction 수가 얼마나 증가하는지를 계속 추적해야 합니다. RLUSD의 성장은 곧 XRP 레저 생태계의 활성화, 나아가 XRP 가치 상승의 바로미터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정말 고수들만 본다는 마지막 지표가 있습니다. 바로 BMT라는 지표인데요. Volume and Transaction의 약자입니다. 이건 XRP 레저 위에서 발생하는 transaction, 즉 거래 한 건에 평균적으로 얼마만큼의 가치가 담겨 있는지를 나타내는 데이터입니다. 예를 들어 단순히 1달러짜리 소액 결제가 100건 일어나는 것보다 100만 달러짜리 거액 결제가 한 번 일어나는 것이 네트워크에 훨씬 더 큰 가치를 부여하겠죠? 이 BMT 지표가 상승한다는 것은 XRP 레저가 단순한 데이터 전송을 넘어 실제로 고액의 가치를 움직이는 핵심 금융 인프라로 사용되고 있다는 가장 본질적인 증거입니다. BMT의 상승은 곧 XRP 가치의 본질적인 상승과 직결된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제 모든 조각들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규제의 불확실성은 해소되었고 기관들은 XRP를 자산으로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RLUSD라는 강력한 엔진을 장착했고 DeFi와 RAYA라는 거대한 날개를 달았습니다. XRP 레저의 압도적인 기술력은 이 모든 것을 뒷받침하는 단단한 심장이 되고 있죠. 지금 XRP는 마치 폭발 직전에 최대로 압축된 용수철과 같습니다. 모든 에너지가 응축되어 단 한 번의 트리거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이 영상을 접하신 지금 여러분께서는 어느 정도의 투자 계획을 세우셨을 겁니다. 그렇지만 성공적인 투자란 그저 차트 몇 번, 뉴스 몇 줄 훑어보는 것만으로 냉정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는 점을 깨닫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그리하여 저는 이러한 고충을 겪는 분들을 위하여 영상보다 신속하게 핵심 정보를 습득할 수 있는 무료 소통방을 개설하여 운영 중입니다. 투자 활동의 필수적인 내용들을 지체 없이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며 제가 직접 분석하는 차트의 기술적 관점 또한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더불어 가장 결정적인 혜택은 바로 XRP 외에도 상당한 수익 창출이 기대되는 주요 종목들까지 함께 알려드린다는 점입니다. 제가 늘 XRP의 비중을 강조하기는 하나 단일 종목의 모든 것을 거는 식의 투자는 피하셔야 합니다. 장래성은 뛰어나지만 아직 시장에서 그 가치를 온전히 인정받지 못한 종목들에도 자산을 배분하셔야 다른 이들이 10%, 30%의 이익을 볼 때 우리는 2배, 3배, 나아가 10배 이상의 결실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참여 절차는 매우 단순합니다. 현재 시청 중인 채널을 구독하시고 영상 하단 설명란의 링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간단한 설문과 연락처를 기입하는 양식이 나타날 것입니다.
해당 양식을 빠짐없이 기입하여 보내주시면 확인 즉시 참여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어떠한 금전적 요구도 없이 전액 무료로 진행되오니 부담 없이 참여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연락처를 정확히 기재하지 않으실 경우 안내가 어려울 수 있으니 제출 전 반드시 재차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금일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